어제 끓인 소고기국은 일부를 술안주로 먹었더니 오늘 저녁에 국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 퇴근하는 길에 이렇게 숙주나물을 좀 사왔어요. 숙주나물을 넣고 이번에 다시 소고기국을 한번 더 끓이려고요. 재료는 거의 똑같아요. 마늘 있죠, 무 있죠, 대파 있죠. 이번에는 숙주나물이 제법 많아서 대파를 하나만 쓰려고요. 어제처럼 만드는 방식이 거의 비슷해요. 고기 볶으면서 무도 같이 넣고 마늘 넣고 볶아서 멸치 육수로 끓이다가 숙주나물 넣고 대파 넣고, 그래서 맛있게 소고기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 자, 시작할게요. 무는 많은 것 같아서 조금 남겼어요. 대파 썰었고 이렇게 마늘을 같이 이렇게 담았어요. 참기름 넣어서 조금 볶을게요. 참기름 조금만 붓게요. 참기름을 넣으면 고기가 맛있어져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불을 켜고 어제처럼 그대로 고기를 볶는 거예요. 불을 켰습니다. 고기를 익기 좋게 볶으면 돼요. 조금 놔두면 볶아지겠죠? 자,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무를 넣을게요. 무도 어제처럼 같이 볶으면 돼요. 볶을게요. 음, 볶는 데 집중할게요. 잘 익고 있어요. 자, 이제 멸치 육수를 붓게요. 일 리터 정도의 물을 부었어요. 그 양이 좀 있어갖고 일 리터 정도 부으면 좀 모자라나? 모자라면 물 좀 더 부을게요. 자, 이제 숙주나물도 같이 넣을게요. 숙주나물 넣어서 음, 양을 한번 맞춰 볼게요. 어, 숙주나물이 좀 많은 것 같네요. 넣고 보니까 그렇게 많지 않네요. 숙주나물은 거의 대부분이 물이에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물이라서 익으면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네요. 대파하고 비슷해요. 자, 고춧가루 조금 넣을게요. 고춧가루는 오늘은 한 스푼만 넣을게요. 이렇게 한 스푼만 이렇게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니까 너무 작나? 조금만 더 넣을게요. 그리고 대파까지 같이 넣고 끓일게요. 벌써 숙주나물이 익어가고 있어요. 자, 이제 대파 넣을게요. 으이샤. 대파도 거의 대부분이 물이에요. 익고 나면 흐물흐물흐물흐물. 그죠? 그래서 요렇게 끓이면 이제 이제 야채들이 폭 익을 때까지 끓이면 모든 게 끝나요. 그리고 소금이나 간장으로 간을 하면 돼요. 이제 뚜껑 덮어놓고 다 끓으면 다시 올게요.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냄비 뚜껑 열어볼게요. 어, 어, 냄새 너무 좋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냄새 너무 좋아요. 음, 조금만 더 익히면 되겠어요.
음, 와, 진짜 오리지널. 오, 경상도식 소고기국 오리지널이에요. 간을 살짝 볼게요. 음, 간이 괜찮아요. 맛있어요. 조금만 더 끓이고 불 끌게요. 한 사, 삼, 사 분? 삼, 사 분 끓이고 불 끄면 되겠어요. 불을 껐어요. 오늘은 와, 대만족이에요. 대만족. 완전 성공했어요. 음, 이야, 저녁밥 진짜 맛있겠다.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들도 맛나게 만들어 드세요. 안녕.